자, 오늘은 파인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더라는 것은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 파인더는 윈도우에서 탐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탐색기 또는 내 PC, 그러니까 파일과 폴더 등을 관리하는 메인 프로그램이 되겠죠. 이 맥에서는 파인더가 부팅과 동시에 항상 자리하게 되고 파인더가 거의 근본이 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항상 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첫 시간에는 파인더에서 파일과 폴더를 살펴보는 방법, 그리고 상위 폴더, 하위 폴더를 이동하는 방법 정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맥 기본 화면이 떠 있는 상태고 파일과 폴더를 읽어보기 위해서는 VO 키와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도 읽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상하 좌우 화살표를 눌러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녹음도 관장님.
자, 저는 상하 좌우 화살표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녹음도서 작업 중.
자, 지금 나타나 있는 곳은 데스크탑이라고 윈도우로 따지면 그냥 바탕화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스크탑에 위치해 있는데 여기에 있는 파일과 폴더를 먼저 보여주게 됩니다.
관장님 인사말 Logic Pro 프로젝트 녹음도서 작업 중 폴더 동작을 사용.
네, 이렇게 폴더면 뭐뭐뭐 뒤에 폴더 이렇게 읽어주고, 파일일 경우는
관장님 인사말 Logic Pro 프로젝트.
네, 어떤 파일인지, 예를 들어 저는 여기에 녹음도서 작업 중이라는 폴더 이렇게 읽어주고 있습니다.
녹음도서 작업 중 폴더 공유 녹음도서 작업 중 폴더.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관장님 인사말 Logic Pro 프로젝트.
네, 관장님 인사말이라는 파일인데 Logic Pro 프로젝트라고 읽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파일인데 무슨 파일이냐, Logic Pro라고 이제 뭐 오디오 편집 프로그램의 프로젝트 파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알려주고 있죠. 자,
녹음도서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뭐 특정 폴더로 진입하고 싶다 할 때는 해당 폴더, 지금 이 작업 중 폴더인데 여기서 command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해당 폴더로 진입을 합니다.
작업 중 선택 항목 열기. 지금 녹음도서 작업 중 윈도우 목록 보기.
네, 그 다음에 또 상하좌우 화살표를 누르면
정현주 폴더 2022년 3
뭐 이렇게 안에 또 폴더가 있으면 폴더를 보여주고 파일이 있으면 파일을 보여줍니다. 지금 여기 폴더가 하나 있는데 여기 또 들어가 볼게요.
선택 항목 열기 목록 보기 표 사평역에서 2021만 1201. 아직도 못 만져본 슬픔이 있다. 2022
네, 이런 식으로 폴더 이름을 읽어주고 있죠.
오늘처럼 인생이 싫었던 날은 2022만 214-2022만 308 폴더.
네, 폴더네요. 또 들어가 볼까요?
선택 항목 열기 목록 보 오늘처럼 인생이 싫었던 날은 1 FLAC 오디오.
네, 들어갔더니 지금 1 FLAC 오디오. 자, 이렇게 파일이면 어떤 파일인지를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오늘처럼 인생이 싫었던 날은 1 FLAC 오디오 2022년 3월 20일 오후 4시 1분 81.9 MP FLAC 오디오.
네, 이렇게 파일인지 폴더인지를 다 알려주고 있죠. 그 다음에 뭐 폴더를 빠져나가고 싶다 할 때는 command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네, 이렇게 다시
상위 폴더 목록 보기 표 입속에 검은 잎 2000 오늘처럼 인생이 상위 폴더
빠져나올 수 있죠. 한 단계씩.
상위 폴더 녹음도서 작업 중 신앙송 폴더 녹음도 공유 폴더 2022년 4월 18일 오전 녹음도서 작업 중
자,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 데스크탑, 아까 바탕화면으로 다시 한꺼번에 빠져나가고 싶다. 뭐 다른 단축키도 있지만 데스크탑으로 이동하는 키는 Command Shift D.
데스크탑 신앙송 녹음도서 작업 중 폴더 데스크탑 신앙송 폴더 녹음 공유 폴더 2022년 4월 10 이행 축소 녹음도서 작업 중 신앙송 폴더 녹음도서 작업 중 폴더 정현주 녹음도서 작업 중 공유 폴더 2000 녹음 정 신앙송 관광님 인사말 로직 윈도우 닫기 공유공 녹음도서 작업 중
네, 그렇게 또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ommand W를 눌러서 윈도우를 진입한 윈도우들을 닫아버리면 이렇게 처음으로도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공유 녹음도 관광님 녹음도서
그리고 해당
작업 중 관광님 인산 녹음도 관광
파일을 실행하고 싶다 할 때는 해당 파일에서 VO 키와 스페이스 키 누르거나 아니면은 그 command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파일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선택 항목 열기 로직 프로
네. 자, 저는 방금 이 Logic Pro 프로젝트 파일에서 command 아래 화살표를 눌렀더니 Logic Pro가 뜨면서 지금 파일이 열렸습니다. Command Q로 닫겠습니다.
파인더 녹음 관광님 인산 녹음도.
네, 이렇게 오늘은 파인더에서 간단히 파일과 폴더를 돌아보고 그 다음에 폴더를 진입하는 방법, 하위 폴더로 빠져나오는 방법, 그리고 파일을 실행해 보는 방법 등을 알아봤습니다.